대구 고등학교 교사 김용빈의 성적표 공개해 화제. 엠씨 붐이 내가 본 가장 완벽한 가수, 극찬. 학창시절 성적과 재능을 겸비한 김용빈의 관객들 깜짝. 김용빈은 원래부터 완벽했다. 대구 고교교사의 충격 고백과 성적표 최초 공개에 팬들 경악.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뒤흔들고 있는 김용빈 열풍에 또 하나의 충격적인 사실이 더해지며 화제입니다. 이번에는 그의 노래 실력이나 무대 장악력이 아닌 바로 과거 학창시절의 성적표가 최초로 공개된 것입니다. 이 정도면 사람 맞나요? 완벽한 얼굴에 완벽한 인성, 거기에 완벽한 두뇌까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시청자들과 팬들의 반응이 쏟아지는 이유는 바로 한 교사의 진심 어린 증언 때문이었습니다. 최근 대구의 한 고등학교에서 근무 중인 김용빈의 전직 담임교사가 한 방송 프로그램에 깜짝 출연하여 김용빈의 고등학교 시절에 대해 언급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용빈은 제가 가르친 학생 중 가장 성실하고 총명했습니다. 사실 김용빈은 연예인이 되기 전부터 이미 학교 안팎에서 주목받는 학생이었어요. 예체능뿐만 아니라 국어, 영어, 수학 모든 과목에서 에이 이상을 유지했으며 과제는 항상 성실하게 제출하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매우 원만했죠. 교사들 사이에서도 참 똑똑한 아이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정도였습니다. 교사는 이어서 김용빈의 실제 성적표 일부를 공개하여 스튜디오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엠씨 붐비 친구는 진짜 완성형 스타입니다. 외모, 인성, 노래, 예능, 공부까지 완벽. 김용빈의 고등학교 생활 기록부가 공개되자 현장에 있던 엠씨 붐은 깜짝 놀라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저는 김용빈 씨가 훌륭한 가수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완벽한 인물일 줄은 몰랐어요. 외모, 인성, 노래 실력, 예능감, 그리고 공부까지. 이 친구는 진짜 완성형 스타입니다. 방송 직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김용빈 성적표 실화냐, 머리까지 좋다니 너무 반칙 아닌가요? 완벽해서 오히려 무섭다는 댓글이 폭주했습니다. 그의 넘사벽 능력치에 대한 놀라움과 동시에 경외감이 섞인 반응들이었습니다. 아이큐도 상위 이 퍼센트 수준. 숨겨진 천재성까지 드러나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그의 지능지수, 아이큐, 또한 상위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으로 알려졌다는 점입니다. 한 심리평가연구소 관계자는 과거 김용빈이 예체능 특기생 심사에서 집중력과 창의력, 언어 추론 능력에서 최고점을 기록했다는 내용을 밝히며 그의 숨겨진 천재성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청년이 아닌 깊이 있는 감성과 이성적 판단력을 동시에 갖춘 이중 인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학업과 예술적 재능을 동시에 갖춘 그의 면모는 대중에게 또 다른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팬덤 사랑빈, 우리는 외모 보고 팬 된 게 아니었다.
진심이 통했을 뿐. 김용빈의 학창시절과 지능, 그리고 타고난 성실함까지 알려지면서 그를 지지하는 팬덤 사랑빈에서는 다시 한번 우리가 왜 김용빈을 선택했는지 확실해졌다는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팬들은 무대 위에서의 감성도 좋지만 김용빈은 언제나 진정성 있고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공부 잘하는 것도 놀랍지만 그는 무엇보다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가수입니다. 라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팬들에게 있어 김용빈은 단순한 이상형이 아니라 삶의 태도와 진정성으로 깊은 감동을 주는 롤 모델이었음을 다시 한번 증명한 셈입니다. 지금의 김용빈은 어떻게 만들어졌나? 재능을 넘어선 끊임없는 노력의 증명. 가수로서 폭발적인 성장을 이룬 김용빈. 그러나 오늘날의 그를 만든 건 단지 타고난 재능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성적표와 교사의 증언은 그가 어린 시절부터 다져진 철저한 자기관리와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스스로를 갈고 닦아 지금의 자리에 올랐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성적표는 말해줍니다. 그는 늘 최선을 다했고 누구보다도 노력으로 자신을 채웠다는 것을요. 김용빈의 성적표는 단순한 호기심을 자극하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진정성, 인간성, 그리고 꾸준함을 증명하는 상징이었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대중이 그에게 열광하는 진짜 이유는 그가 무대에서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삶을 진지하게 사랑하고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진짜 스타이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재능과 노력, 그리고 무엇보다 따뜻한 인성까지 겸비한 김용빈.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성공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삶의 가치를 되새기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르친 학생 중 가장 성실하고 총명했습니다. 대구모 고등학교 담임교사의 김용빈 극찬. 최근 대구모 고등학교에서 근무 중인 전직 담임교사가 방송 프로그램에 깜짝 출연해 김용빈의 고등학교 시절에 대해 언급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김용빈은 연예인이 되기 전부터 이미 주목받는 학생이었습니다. 예체능뿐만 아니라 국영수 모든 과목에서 A 이상을 유지했으며 과제는 항상 성실하게 제출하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매우 원만했죠. 교사들 사이에서도 참 똑똑한 아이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정도였습니다. 교사는 이어 김용빈의 실제 성적표 일부를 공개해 스튜디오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엠씨 붐디 친구는 진짜 완성형입니다. 완벽 외모 진성 노래 예능감의 공부까지. 사기캐 면모. 김용빈의 고등학교 생활 기록부가 공개되자 현장에 있던 엠씨 붐은 깜짝 놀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김용빈 씨가 훌륭한 가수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완벽한 인물일 줄은 몰랐어요. 외모, 인성, 노래 실력, 예능감, 그리고 공부까지. 이 친구는 진짜 완성형 스타입니다.
방송 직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김용빈 성적표 실화냐? 머리까지 좋다니 너무 반칙 아닌가요? 완벽해서 오히려 무섭다는 댓글이 폭주했습니다. 아이큐 상위 이 퍼센트 수준, 숨겨진 천재성까지 드러나다 깊이 있는 감성 플러스 이성적 판단력 갖춘 이중 인재. 더 놀라운 건 그의 지능지수 아이큐 또한 상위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으로 알려졌다는 점입니다. 한 심리평가연구소 관계자는 과거 김용빈이 예체능 특기생 심사에서 집중력과 창의력, 언어 추론 능력에서 최고점을 기록했다는 내용을 밝혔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청년이 아닌 별표 별표 깊이 있는 감성과 이성적 판단력을 동시에 갖춘 이중 인재 별표 별표라는 것입니다. 팬덤 사랑빈, 우리는 외모 보고 팬 된 게 아니었다. 진심이 통했을 뿐 노력형 천재 김용빈의 성장 서사. 김용빈의 학창시절과 지능, 성실함까지 알려지면서 그를 지지하는 팬덤 사랑빈에서는 다시 한번 주리가 왜 김용빈을 선택했는지 확실해졌다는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감성도 좋지만 김용빈은 언제나 진정성 있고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공부 잘하는 것도 놀랍지만 그는 무엇보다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가수입니다. 지금의 김용빈은 어떻게 만들어졌나? 가수로서 폭발적인 성장을 이룬 김용빈. 그러나 오늘의 그를 만든 건 단지 재능이 아니라 어릴 적부터 다져진 철저한 자기관리와 끊임없는 노력이었습니다. 성적표는 말해줍니다. 그는 늘 최선을 다했고 누구보다도 노력으로 자신을 갈고 닦아 지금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김용빈, 완벽한 스타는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증명되는 것. 김용빈의 성적표는 단순한 호기심을 자극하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진정성, 인간성, 그리고 꾸준함을 증명하는 상징이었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대중이 그를 열광하는 진짜 이유는 그가 무대에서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별표 별표 삶을 진지하게 사랑하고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진짜 스타의 별표 별표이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심층 분석 김용빈 열풍이 K엔터테인먼트 산업 및 팬덤 문화에 던지는 메시지, 완벽주의와 진정성의 시너지. 김용빈의 학창시절 성적표 공개와 교사의 증언은 단순한 연예인 미담을 넘어 별표 별표 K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진재상 변화, 팬덤이 지향하는 가치, 그리고 진정한 스타의 조건 별표 별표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는 외모와 실력뿐 아니라 인성과 노력, 지성까지 겸비한 별표 별표 완성형 아티스트 별표 별표에 대한 대중의 갈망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일. 완벽주의 아티스트에 대한 대중의 갈망.
김용빈의 완벽한 성적표와 상위 이 퍼센트 아이큐 공개는 그가 노력형 천재이자 다재다능한 인물임을 증명하며 대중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케이팝을 중심으로 준비된 완벽함을 추구하는 아이돌 문화가 트로트 장르에도 확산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대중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인생 전반에 걸쳐 최선을 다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에게 더욱 열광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외모와 끼뿐만 아니라 진성과 지성, 성실성 등 다방면의 역량을 갖춘 인재를 발굴하고 육성하는 데 주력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 진정성이 브랜딩을 넘어 팬덤의 선택 기준이 되다. 팬덤 사랑빈이 부리는 외모 보고 팬 된 게 아니었다. 진심이 통했을 뿐이라고 말한 것은 팬들이 아티스트를 선택하는 기준이 보여지는 이미지를 넘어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진솔한 태도와 인간적인 매력 별표 별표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김용빈의 성실함과 따뜻함이 팬들에게 진정성으로 다가간 것이 그의 팬덤을 더욱 견고하게 만든 핵심 요인입니다. 이는 기업과 아티스트가 가식적인 포장이 아닌 본질적인 진정성을 바탕으로 소통하고 관계를 구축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삼. 노력의 가치 재조명과 긍정적 롤모델 제시. 어릴 적부터 다져진 철저한 자기관리와 끊임없는 노력이 지금의 김용빈을 만들었다는 서사는 대중에게 노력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긍정적인 롤모델을 제시합니다. 특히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가는 젊은 세대에게 재능만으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으로 자신을 갈고 닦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 선한 영향력을 갖춘 국민 스타의 등장. 김용빈은 지난 손빈아 사건에서도 황금 인성을 보여주며 국민 트로트 가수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번 성적표 공개는 그의 인성과 노력이 천재성과 결합된 선한 영향력을 갖춘 스타의 이미지를 더욱 공고히 합니다. 대중은 이러한 선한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에게 더욱 깊은 신뢰와 사랑을 보냅니다. 이는 K엔터테인먼트가 상업적 성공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스타를 육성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오. 멀티 플랫폼 시대의 스토리텔링과 콘텐츠 확장. 성적표 공개라는 의외의 콘텐츠가 방송을 통해 공개되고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것은 멀티 플랫폼 시대의 별표 별표 콘텐츠 확장 가능성 별표 별표를 보여줍니다. 아티스트의 과거와 숨겨진 면모가 새로운 스토리텔링 요소가 되어 팬들의 몰입을 유도하고 다양한 채널을 통해 새로운 정보가 확산되며 팬덤의 규모를 더욱 키울 수 있습니다.
김용빈의 완벽함은 그가 만들어진 스타가 아닌 스스로 증명한 스타임을 보여주며 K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지향해야 할 새로운 인재상과 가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제가 가르친 학생 중 가장 성실하고 총명했습니다. 전 과목 에이 플러스 성적표 공개. 최근 대구 모 고등학교에서 근무 중인 전직 담임교사가 방송 프로그램에 깜짝 출연해 김용빈의 고등학교 시절에 대해 언급하며 이렇게 말했다. 사실 김용빈은 연예인이 되기 전부터 이미 주목받는 학생이었습니다. 예체능뿐만 아니라 국영수 모든 과목에서 에이 이상을 유지했으며 과제는 항상 성실하게 제출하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매우 원만했죠. 교사들 사이에서도 참 똑똑한 아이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정도였습니다. 교사는 이어 김용빈의 실제 성적표 일부를 공개해 스튜디오를 충격에 빠뜨렸다. 엠씨 붐은 김용빈의 고등학교 생활 기록부가 공개되자 현장에 있던 엠씨 붐은 깜짝 놀라며 이렇게 말했다. 저는 김용빈 씨가 훌륭한 가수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완벽한 인물일 줄은 몰랐어요. 외모, 인성, 노래 실력, 예능감, 그리고 공부까지. 이 친구는 진짜 완성형 스타입니다. 방송 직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김용빈 성적표 실화냐? 머리까지 좋다니 너무 반칙 아닌가요? 완벽해서 오히려 무섭다는 댓글이 폭주했다. 아이큐도 상위 이 퍼센트 수준 숨겨진 천재성까지 드러나다. 더 놀라운 건 그의 지능지수, 아이큐, 또한 상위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으로 알려졌다는 점이다. 한 심리평가연구소 관계자는 과거 김용빈이 예체능 특기생 심사에서 집중력과 창의력, 언어 추론 능력에서 최고점을 기록했다는 내용을 밝혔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청년이 아닌 깊이 있는 감성과 이성적 판단력을 동시에 갖춘 이중 인재라는 것이다. 팬덤 사랑빈 도리는 외모 보고 팬 된 게 아니었다. 진심이 통했을 뿐. 김용빈의 학창 시절과 지능, 성실함까지 알려지면서 그를 지지하는 팬덤 사랑빈에서는 다시 한번 둘이가 왜 김용빈을 선택했는지 확실해졌다는 반응이 터져나왔다. 무대 위에서의 감성도 좋지만 김용빈은 언제나 진정성 있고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공부 잘하는 것도 놀랍지만 그는 무엇보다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가수입니다. 지금의 김용빈은 어떻게 만들어졌나? 재능을 넘어선 노력과 자기관리의 결과. 가수로서 폭발적인 성장을 이룬 김용빈. 그러나 오늘의 그를 만든 건 단지 재능이 아니라 어릴 적부터 다져진 철저한 자기관리와 끊임없는 노력이었다. 성적표는 말해준다. 그는 늘 최선을 다했고 누구보다도 노력으로 자신을 갈고 닦아 지금의 자리에 올랐다.
김용빈, 완벽한 스타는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증명되는 것. 김용빈의 성적표는 단순한 호기심을 자극하는 도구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진정성, 인간성, 그리고 꾸준함을 증명하는 상징이었다. 어쩌면 오늘날 대중이 그를 열광하는 진짜 이유는 그가 무대에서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삶을 진지하게 사랑하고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진짜 스타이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김용빈 신드롬의 새로운 퍼즐 조각, 성적이 보여주는 진간 김용빈의 깊이. 김용빈의 고등학교 성적표 공개와 상위 이 퍼센트 아이큐 소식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황태자를 넘어선 별표 별표 완벽한 인재형 스타 별표 별표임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이는 김용빈 신드롬의 새로운 퍼즐 조각을 더하며 그의 인기가 단순한 외모나 노래 실력을 넘어선 인간 김용빈에 대한 깊은 신뢰와 존경에서 비롯됨을 보여줍니다. 일. 전천후 능력자 이미지 강화와 대중적 신뢰 증폭. 연예계에서 엄친아, 엄마 친구 아들 또는 엄친딸 이미지는 호감도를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김용빈의 이번 학창시절 공개는 그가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학업, 인성, 심지어 지능까지 모두 뛰어난 별표 별표 전천후 능력자 별표 별표임을 증명하며 대중적 신뢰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이는 그의 활동 영역을 더욱 넓히고 팔방미인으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히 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노래 잘하는 바른 청년이라는 기존 이미지에 똑똑하고 성실한 엘리트라는 면모가 더해지며 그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노력형 천재 스토리텔링의 완성. 상위 이 퍼센트 아이큐라는 타고난 재능과 더불어 모든 과목 A 이상이라는 성실함은 김용빈이 별표 별표 노력형 천재 별표 별표임을 보여주는 완벽한 서사입니다. 대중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만 있는 사람보다는 재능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노력하는 성장형 인물에게 더 큰 매력을 느끼고 공감합니다. 그의 성적표는 재능도 있지만 그 재능을 꽃피우기 위해 얼마나 치열하게 노력했는가를 보여주는 증거가 되며 이는 팬들에게 깊은 울림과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삼. 진정성과 성실함에 대한 팬덤의 확신 강화. 팬덤 사랑빈의 반응, 우리는 외모 보고 팬 된 게 아니었다. 진심이 통했을 뿐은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이는 팬들이 김용빈을 단지 보여지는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인간 별표 별표로서 존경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학창 시절의 성실함과 원만한 대인관계는 그의 진정성 있는 인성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에 대한 확신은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그의 활동에 대한 지속적인 지지로 이어질 것입니다. 사. 선한 영향력을 가진 롤모델로서의 성장.
김용빈의 이러한 완벽한 스펙은 그를 단순한 엔터테이너를 넘어 선한 영향력을 가진 사회적 롤모델로 성장시킬 잠재력을 가집니다. 특히 청소년 팬들에게 성실하게 노력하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의 존재 자체가 건강한 가치를 확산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추구해야 할 긍정적인 방향성을 제시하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오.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 스펙트럼 확장 기여. 전통적으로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는 특정 연령층이나 배경에 한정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과 같은 전천후 능력자 스타의 등장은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 스펙트럼을 넓히고 장르의 고급화와 대중화를 동시에 견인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는 젊은 세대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트로트에 더욱 관심을 갖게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김용빈의 성적표 공개는 그의 완벽한 스타 이미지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되었으며 그의 인기가 단순한 소비를 넘어선 인간적 존경과 가치 지향에서 비롯됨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김용빈의 앞으로의 활동에 더욱 큰 날개를 달아줄 것이며 동시에 엔터테인먼트 산업과 팬덤 문화에 긍정적인 시사점을 던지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김용빈의 이러한 완벽한 과거가 그의 향후 음악 활동, 특히 진정성 있는 감성을 전달하는 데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